선배님, 선배님!
어.
충청도에서는 누구도 2차 가자는 소리를 먼저 안 한다면서요?
아이 뭐 절대까지는 아니고 잘 안 하기는 하는데 만약에 이제 내가 이 차를 가고 싶어.
어, 그러면 어떻게 얘기해요? 네. 네.
그러면은 이제 어이구. 아, 가만 있어봐. 아, 이게 소주병을 이걸 조금 더 크게 만들었어야 여기에 많이 들어가는데. 예? 아, 이거 뭐 이거 해봐야 뭐 쬐끔밖에 안 들어가고 이거 뭐 먹는 둥 마는 둥이지 뭐. 아유.
아, 그러면요. 이렇게 얘기해도 못 알아들으면요?
이렇게 해도 못 알아들으면 이제 야, 가만 있어봐. 너 요새도 술 한 두어 잔 먹으면 비틀비틀거리고 그러니? 아이고, 내가 너 오늘 술 사주려고 돈 잔뜩 뽑아왔는데 아이, 한 5천 원만 뽑을 걸 그랬어. 그럼 이제 어, 가자, 어, 가자 막 그런 식으로 하지.